K리그 팬들이라면 여기로 모여라 포르자 강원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와,
오늘은 K리그1 34라운드 강원FC와 FC서울, FC서울과 강원FC의 프리뷰를 우리 포르자 강원의 동현 씨와 함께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해 주시죠.
이번에 FC서울 프리뷰 또 같이 하게 된 포르자 강원 김동현입니다.
문제가 많네.
네, 진행해볼까요?
<laughs> 이거 한번 얘기 안 해도 괜찮아요?
이거요? 또 옷 홍보를 하게 됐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번에는?
네, 가져와서 하나 해요. 아, 이것도 갖고 와요.
네.
<laughs> 어떤 것 같아요? 원픽이 뭐예요?
저는 아무래도 이 주황색이 마음에 드는데 제가 지난번에 옷을 만들었었는데 예림 누나가 약간 이거는 축구 좋아하는 사람들이 입지 않을 것 같다 해가지고 제가 유니폼에 맞춰서 옷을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좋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강원FC 팬들이 유니폼 입고 경기 보는 것도 너무 좋은데 약간 팬 문화로 우리 포르자 강원의 유니폼 입고 다 같이 관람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웃기지만 이게 강원FC 옷 입고 평소에 어디 돌아다니기 좀 그렇잖아요.
왜요?
저는 그렇다는 감이 그래서 비교적 편하게 입고 돌아다닐 수 있게 누가 못 알아보잖아요, 비교적.
그럼 이거는 평소에 입고 다닐 수 있어요? <laughs>
제가 이 유니폼을 이제 21일까지 preorder로 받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제 인스타그램에서 마플샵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구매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그러면 바로 프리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K리그1 34라운드 정말 우리에게는 숙명의 라이벌이 아닐까 싶은데 올해 또 우리가 한번 좀 뼈아픈 경험이 있잖아요.
그쵸. 사실 한 번이 아니고 여러 번이긴 했는데 이 서울만 만나면 좀 작아지는 것 같아요.
사실 그 상암 징크스는 우리한테만 적용되는 건 아니고 여러 구단이 좀 상암만 가면 힘들어한다는 징크스는 있지만 우리가 유독 상암에서 좀 약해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때도 같이 갔었잖아요.
네. 사실 핑계 아닌 핑계를 대자면 요즘 생각해보니까 상암이 또 잔디가 안 좋잖아요. 강릉이 또 잔디가 엄청 좋고 그래서 잔디 안 좋은 동네를 가면 좀 강원 선수들이 힘들었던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laughs> 근데 이거 약간 좀 공감되는 게 광주가 막 날아다니잖아요, 아침.
아, 그죠, 그죠.
그래서 광주는 잔디 아시죠?
네.
이 경기 그 뭐지? 영상에 잡히는 잔디 보면은 진짜 저기서 뛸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좀 열악한데 진짜 잔디에 영향이 있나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죠, 그죠.
이런 이슈는 좀 다른 컨텐츠에서 한번 더 다뤄보기로 하고 일단 우리의 전적부터 한번 살펴보면 3위, 그리고 승점은 55점, 16승 7무 10패, 그리고 평균 득점 1.75, 평균 실점 1.51. 우리는 사실 상위 스플릿에 합류된 것만으로도 굉장히 유의미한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 우리에게 조금 새로운 목표가 생겼어요. 그게 뭐죠?
사실 저희가 그 구단 최다 승리가 15승이었는데 지난 인천전에 어쨌든 나름대로 징크스였던 5경기 무승을 깨고 16승을 찍게 됐습니다. 일단 그 점이 되게 고무적인 것 같고 사실 우승을 노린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지만 이제 현실적으로 한번 강원FC를 봤을 때 이제 지금부터의 행보가 전부 새 역사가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맞아요. 상위 스플릿에 합류됐다는 사실만으로도 우리한테는 굉장히 유의미한 흔적이기 때문에 좀 막판에는 강원FC가 조금 주춤하는 게 아닌가 하는 여론도 있었단 말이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때 전적들이 저 때가 아닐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냥 짧게 생각을 해보면 상위 스플릿을 들어가기 전에 이제 이 무패를 끊고 무아패를 끊고 인천전에 승리를 했다는 점에서 가장 큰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다음은 FC서울인데 현재 순위는 5위고 승점은 50점, 그리고 승무패 한번 살펴보면 현재는 14승 8무 11패, 평균 득점은 1.48, 평균 실점은 1.15입니다. 여기 나와 있는 키워드처럼 강강약약, 강한 팀에겐 더욱더 강하고 약한 팀에게도 더욱더 약해지는, 축구팬들은 되게 희한하다라는 생각을 할 것 같아요. FC서울의 라인업을 보면 그 누구도 약한 선수가 없단 말이에요. 린가드를 포함해서 야잔도 그렇고 지금은 합류하진 않았지만 기성용도 있고 워낙 기동력이 좋은 선수들이 많은데 항상 좀 시즌 막판을 가보면 순위가 그렇게 높지 않아요.
그쵸.
그래서 FC서울의 지금 이 5위도 상스에 합류했다는 사실만으로도 여기도 마찬가지로 조금 유의미한 행적을 보이고 있는 거거든요.
이제 김기동 감독님이 부임을 하고 나서 초반부에 FC 서울은 좀 김기동이 포항빨이었나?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어쨌든 막바지에 치고 올라오면서 되게 의미가 있었던 것 같고, FC 서울이 지금 상위 스플릿을 들어오고 나서 가장 주의해야 되는 게 강팀에 되게 강한 모습을 보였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상위 스플릿에 있는 5팀을 상대로 승점을 굉장히 많이 딴 팀입니다. 제가 그 기록을 찾아봤는데 울산현대 다음으로 서로의 승점을 많이 딴 팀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이 지금 강원FC가 좀 주의해야 되는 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 키워드랑 굉장히 좀 적합하다라고 생각되는 게 최근 전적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전북현대를 상대로는 무승부, 그리고 대전을 상대로는 또 졌고, 대구를 상대로도 무승부, 수원은 또 승리를 거두고 광주를 상대로 패배를 거뒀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강팀이니까 강한 팀에게 더 강한 FC서울을 만나면 우리도 좀 힘든 싸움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은 들고.
네, 그래서 이번에 FC 서울이 상위 스플릿 들어가면서 가장 기대가 되는 점, 서울 입장에서는 기대가 되는 게 그 5팀한테 강하다는 얘기는 그만큼 순위를 치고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지금 보면 승점이 50점인데 사실 강원FC랑 큰 차이가 안 납니다.
맞아요.
강원이 아까 55점이었기 때문에 서울이 상위 스플릿 안에서는 되게 무서운 팀이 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또 아마 상위 스플릿에 합류한 게 거의 5년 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들도 역시 좀 강력한 동기부여가 있으니까 더 열심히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원래 즐기는 자를 이기기가 좀 힘들잖아요.
맞죠?
주장이 너무 즐기고 있어서 좀 걱정이야.
아, 그건 맞아요.
좀 맨날 춤추고 퍼포먼스하고 막 이러니까 좀 걱정되더라고요.
그냥 항상 웃더라고요.
그래서 상위 스플릿에서 유독 강한, 그러니까 상위 스플릿에 합류한 팀을 상대로 했을 때 유독 강한 FC서울과 서울에 특히나 취약한 강원이 만난다라고 정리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최근에 전적을 한번 살펴보면 세 번의 맞대결에서 첫 경기 3월 31일 무승부. 난 솔직히 이때도 잘했다고 생각했어. 이 정도면 좀 그래도 잘했다라고 생각했는데 두 번째 경기는 패배했고 0대2.
그죠? 네.
그리고 세 번째 경기가 1대 0이었나? 린가드의 그 골이 터졌 2대 0.
2대0, 2대0. 이승모 린가드.
아, 맞다, 맞다. 린가드의 골이 터졌을 때 그때 두 눈으로 린가드의 퍼포먼스를 보는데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사실 올해도 이제 상암에서 3경기나 치렀거든요. FA컵까지 포함해서. 네, 3경기 모두 승부차기 끝에 진 경기까지 포함해서 3경기 모두 졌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좀 기대를 거는 건 서울이 아닌 강릉에서 펼쳐지는 첫 경기이기 때문에 기대를 좀 걸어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2023년 4월 이후 서울에는 승리를 가져오지 못했다라는 점. 강원이 진짜 서울이 약간 넘지 못하는 뭔가 큰 산 같아요.
프리뷰 할 때마다 근데 저희가 뭔가 넘지 못한 산들이 좀 많은 것 같은데 포항, 울산, 그리고 서울 요렇게한테 되게 약한 모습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올해 마지막으로 볼 수 있는 김기동 감독과 그리고 윤정환 감독의 약간 두 분 다 지략가 스타일의 감독님이시니까 그 두 분의 지략들이 서로 맞대어서 어떤 되게 피 튀기는 그런 싸움?
네.
지략으로, 전략으로 좀 붙는 싸움이 될 것 같아서 이것도 한번 기대해보면 좋은 포인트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김기동 감독과 윤정환 감독이 선수 시절에 니폼니시 감독이란 분한테 지도를 받은 분들인데 이제 니폼니시 밑에서 나온 감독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지금 K리그에서 가장 눈에 띄는 두 감독이기 때문에 내년에 두 감독이 또 어떤 행보를 보일지 모르지만 올해는 확실히 이슈를 많이 끌었던 두 팀을 이끌고 맞붙는 마지막 대결이 될 거로 지금 관전 포인트로 꼽아보고 싶습니다.
맞아요. 어떻게 보면 두 팀을 좀 지금의 약간 새로운 FC서울, 새로운 강원FC로 만든 장본인들이기 때문에 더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고, 네 번째로는 강원FC의 이슈가 있어요.
네.
이건 한번 짚어주실까요?
헬리랑 김경민 선수가 정상적으로 복귀를 했다라고 하고 부상을 당했던 김대우 선수도 복귀를 했는데 아직 실전에 투입되기는 어렵다라는 소식이 들려왔고요. 반대로 이제 김희섭 선수가 다쳤던 부위를 또 한 번 다쳐가지고 부상을 당했다라는 소식이고, 반대로 FC 서울에서는 기성용 선수가 복귀를 해가지고 팀에 지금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고 있다라는 소식입니다.
기성용 선수가 복귀함으로써 그 시너지가 얼마나 더 좀 상승될지 좀 걱정되긴 해요. 마지막으로 관전 포인트 하나 짚어보면 상위 스플릿 팀을 상대로 우리는 4승 2무 그리고 9번의 패배를 거뒀어요.
네.
이제 수원을 상대로 승리했던 경기들을 빼면 사실상 2승 1무 9패라는 성적이 나오는데 이제 남은 5경기가 전부 상위 스플릿과 한 번씩 더 붙는 경기다 보니까 아무래도 팬으로서 되게 걱정이 많이 되는 것 같긴 합니다.
그쵸. 상스라는 큰 산을 하나 넘어왔지만 이제부터 진짜 우리가 해내야 될 몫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동현 씨가 뽑은 주요 선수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근데 강원에프씨의 주요 선수, FC서울의 주요 선수는 모두가 동의할 것 같아요. 여기서는 딱히 이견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강원에프씨를 한번 먼저 볼게요. 일단은 황문기 선수와 양민혁 선수 두 선수를 꼽아줬는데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제 눈에 띄는 게 사실 양민혁이랑 린가드가 눈에 띌 수밖에 없더라고요. 최근 템포들이 되게 올라오기도 했고 지난 강원 인천 할 때도 보면 양민혁이 되게 많이 살아났던 게 강원의 승리에 좀 주요한 원인이 됐고, 그리고 린가드도 최근 4경기에서 2골 1도움을 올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강원 상대로는 2경기 연속골을 넣고 있어서 이 두 선수를 뽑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린가드가 점차 한국 K리그에 적응해 나가는 게 사실 가장 무서워요.
네.
그리고 처음에는 조금 부상도 있었고 경기 뛰는 횟수도 적고 이래서 흔히 말하는 외국인 선수들이 K리그에 와서 하는 그 적응 타임을 좀 갖나 싶었는데 정말 곧바로 <laughs> 바로 적응을 하고 최근 들어서 공격 포인트도 여러 경기에서 눈에 띄게 활약하고 있어서 린가드를 서울의 주요 키 플레이어로 뽑은 거에 대해서는 저도 이견이 없긴 합니다.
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K리그1 34라운드 우리 강원에프씨에 있어서는 꼭 넘어야 할 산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강원에프씨와 FC서울, 그리고 FC서울과 강원에프씨의 경기를 여러분도 함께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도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한번 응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강원FC가 좀 새 역사를 쓰는 데 있어서 좋은 발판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사실 그냥 객관적인 관점에서 분석하면 서울이 너무 유력해요. 근데 이제 팬으로서 강릉 경기장, 그 강릉 잔디의 힘을 한번 믿어보고자 합니다.
저는 오히려 좀 서울의 강력한 키 플레이어들이 빛나게 활약을 하고 있어서 윤정환 감독이 그거에 맞춰서 좀 다른 전술로 FC서울만을 상대할 수 있는 좀 특화된 전략으로 한번 나와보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들긴 하거든요.
네.
그래서 좀 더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포르자 강원 K리그1 34라운드 FC서울과 강원FC, 그리고 강원FC와 FC서울의 프리뷰를 여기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각자의 자리에서 이번 K리그1 34라운드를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응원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 아직 혹시 포르자 강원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